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준치릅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영웅이죠 칼리든지 고렌지 뭐 아무튼 좀 이름이 좀 애매한 영웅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읽어봤는데, 일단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체력바 아래쪽에 조금씩 차는 걸볼 수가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점점 줄어들고요. 이게 이렇게 차게 되면, 이동속도가 증가되는 이런 모래를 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래를 타고 있을 시에는 형타의 사거리가 이렇게 늘어나요. 대쉬를 하면서 이렇게 그리고 추가적으로 2초 동안 모래가 생성이 돼서 이동 속도가 이렇게 증가가 됩니다. 보이시죠? 혹시 나오는 거. 자, 그리고 1번 스킬입니다. 1번 스킬은 쓰게 되면 이렇게 휘둘러요. 휘두르는데 적팀을 맞출 시에 추가로 또쓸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쓰냐? 1번 스킬을 쓰게 되면 맞췄을 때 이렇게 표시가 떠요. 이때, 이동기 방향 누르게 되면, 추가가, 추가적으로 더쓸 수가 있고, 이렇게. 쓸 때마다, 피해량이 20% 증가가 됩니다. 그냥 쓰면은, 네, 이렇게 쿨만 돌아요. 그리고 2번 스킬, 버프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 내가 피해를 입었을 때, 잃은 체력만큼 회복을 하는 그런 패시브입니다. 보시면, 누르면 이렇게. 그리고 이 상태일 때, 어, 받는 피해가 70%만큼 4초 동안 줄어든다는 것 같아요. 근데 저건 고정 데미지랑. 아, 이거 약간 탱커네. 체력이 이룰수록 많이 회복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맞을 때마다 이렇 쓰면 점점 체력이 많이 회복되죠. 아, 이런 느낌. 그리고 적팀에 문화도 줘요. 그리고 이 근처에 있으면 적팀이 느려집니다. 약간 좀 무슨 느낌이냐. 1번 스킬로 이렇게 들어가다가 앞에서 이걸 쓰고 나는 회복을 하고 탱커 역할을 해주면서 슬로우를 주고 팀원들이 잡을 수 있게끔 어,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궁극기입니다. 궁극기는 그냥 이렇게 지정된 범위가 있어요. 그거만큼 이렇게 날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날아갈 때는 군중제어 효과 무시. 그리고, 여기, 원에 있는 이 범위 내에 있으면, 1초 동안, 스턴을, 얻습니다. 아 암튼, 요런, 어그로도 해주고, 이번 스킬은 도중에 내가 끊을 수가 있네요. 오케이. 어, 그리고 적팀도 밀친다고 하네요, 이렇게. 밀치긴 하지만, 이렇게 많이 밀쳐지는 것 같진 않아서 뭐 발리어처럼 밀쳐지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이원 끝자락에 해서 스턴을 맞추는 게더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대충 알아봤는데 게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드 딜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템 트리나 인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대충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laughs> 아, 근데 이번 스킬이 좀 활용도가 낮네? 오, 잡았어. 좀 미드 딜러로 쓰기에는 아무래도 딜적인 스킬이 아니다 보니까 와, 좋은데. 어, 일단 느낌 좋아요. 데미지가 센 건가? 그리고 좀 좋은 점이 이게 패시브를 쓰고 난 다음에 1번 스킬을 돌리잖아요. 3번 돌리고 나면 다시 패시브가 생겨서 한번더좀 원거리 공격이 가능하다는 거? 그게 좀 좋네요. 신발 먼저 가야겠다. 아적 팀에 이동기가 있어서 못 맞추게 됐을 시에는 아왜 이렇게 빨라? 어 좋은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이 랩터 먼저 가도 와, 이게 제가 아무런 승련도가 없는 상태로, 첫판하는 건데, 영웅 자체가,

아, 좋아요. 사실 내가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 그냥 어떻게 킬을 잘 하고 있긴 한데. 아이고. 아, 이게, 아, 좀 알았다. 일스를 맞추고 나서 바로, 아니, 패시브를 맞추고 나서 일스가 바로 거리가 안 나오기 때문에 좀 걸어가고 나서 써야 맞추기가 좀 쉽네요. <laughs> 괜찮은데? 요영웅 아니, 이거 상대적으로 적팀이 못해서 더 좋아보이는 효과가 있는 거야. 이게 또 막상 초반에 잘 터지고 하니까 고성능의 영웅인 것처럼 보이는 거지. 실전에서 해보려면 랭크전이나 이런 걸 해봐야 되는데. 이게 체험카드다 보니까. 와, 좋다. 아니, 1번 스킬이 맞추고 나서 CC기를 먹어도 좀 기다렸다가 쓸 수가 있네요. 예를 들어, 벨몬드 돌리기 이런 거는 CC기를 먹으면 바로 풀리잖아요. 근데 얘는 한번 맞춰놓으면 시시기가 풀린 다음에 이동해서 또 1번 스킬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어 비교적 쓸만한 영웅이지 않나. 근데 제가 아직 이 영웅의 숙련도가 없어서 그막 2번 스킬이나 이런 효과를 잘 몰라서 제대로 못 썼지만 이거 숙련도가 쌓이면 조금 더잘쓸수 있지 않나 싶고요. 어, 그래도, 괜찮은 영웅인 것 같습니다.